정한이 형이 지켜준대요.
정한이 형 추위 때문에.
네.
따뜻한 노래 겨울이었습니다.
야, 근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시원하고 기분도 너무 좋은데요? 5층 잘 보이나 5층? 네. 아, 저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우리 밴드 마스터 기타 기태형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오늘 기분 많이 좋네.
야, 너무 좋다.
자, 그럼 우리 아연 누나 기분이 어떠세요?
싱숭생숭하시네.
기분이 하십니다.
황홀합니다.
네.
디노야.
또 기분이 황홀하다고요?
자, 그러면 기태형의 겨울이는 어떠세요?
동훈이 형.
아니, 이것은
베스트 파트너.
아, 이 노래 좋죠.
아니 또
네.
우리 동혁이 형은 또 그렇게 섹시하잖아요.
아, 동혁이 형도 섹시해요. 동혁이 형 어때요? 좀 더, 좀 더 해줘요. 동혁이 형 좀 더!
제가 이 스파이더인데?
이 노래
시동 걸렸다 이거.
자, 솔직히 말해봐요. 이거 부탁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준비했지?
진짜 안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상훈이 형 빼먹으면 안 돼요. 우리 상훈이 형. 우리 상훈이 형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상훈이 형이 임팩트가 있네요.
네, 오늘 아 이거 오늘 안 하고 갈 수가 없네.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밴드 분들이 계시니까 또 우리 나나 투어에서 또 이제
네.
네. 디노와 기타.
우리 디노와 기타 한번
아, 프리스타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자, 잠깐만.
오늘도 프리스타일로 한번 가야죠.
오늘 주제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 주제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 제가 정말 지금 어저께 우연히 정말 잘 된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이건 정말 라이브입니다.
민규.
김민규 재미없는데.
하지만 저 빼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오늘
키워드 던져주세요. 키워드.
키워드에 민규라고 해주셨는데 민규 어떠세요?
아, 오늘은 좀 다른 걸로 갈게요.
네. 아, 민규 오케이 패스.
잠시만요. 팔로우로 가래. Follow.
Follow.
팔로우요.
Follow 콘서트니까.
Follow.
Follow.
Follow로 가든 어게인으로 가든 마음대로 하세요.
Follow. 아하. 아, 뭔가 아, Follow Again, 뭐 Follow Again 아무거나 주세요.
Follow Again. 자, 기태형. Follow Again에 맞는 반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좀 훅까지 부탁드려요. 훅까지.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Follow again, 우리는 다시 돌아왔지.
Follow again. 돌아왔지.
Follow again,
Follow again.
우리 콘서트 어때? 아무거나 뱉어도 난 그냥 막 뱉어.
뱉어.
우린 캐럿들 앞에서 랩을 했어.
뱉어. 했어.
뺐어.
Yeah.
됐어, 난 아무렇게나 할게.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난 아무렇게나 할게. Say, say ho ho. Say oh oh. Say ooh la la. Say ooh la la.
아, 역시 디노 기타 난리 납니다.
예.
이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freestyler가 많이 없거든요.
저는 승관이를 듣고 싶어요.